친절한 선주씨입니다. 상아는 두바이 공모전이 회사에 이익이 안 된다는 이유로 본부장으로서 취소시킨 거라고 합니다. 선주는 상아의 행동에 진중배 대표님의 딸이 맞기나 하냐고 하고 상아는 뜨끔한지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냐고 하며 남편을 뺐더니 아버지까지 뺏고 싶냐고 하는데요. 소우는 선주를 데리고 나가버립니다. 선주는 소우에게 작업을 완성시켰으니 결과가 어찌되었든 디자인을 한번 보내보자고 제안합니다. 진중배는 상아의 행동으로 오해할 행동을 하지 말라고 하지만 상아는 진중배에게 자신의 불륜이 무관심이었다고 말하며 지지를 받지 못해 바람을 피웠던 거라 말하네요. 곧바로 선주에게로 가서 회사를 위하는 거라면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는 상아입니다. 왕연애는 남진을 보러 회사로 오고 상아의 사무실로 들어가는 왕연애, 이혼 전에 선주가 복권을 샀는데 잃어버렸고 남진은 복권이 꽝 돼서 버렸다고 상아에게 얘기하는데요. 상아는 왕연애의 얘기를 듣고 남진이 선주의 로또로 당첨된 거라 생각하네요. 소우와 선주는 나란히 퇴근을 하고 마당에서는 김치의 수육 파티가 열리는데요. 미주는 우상과 창고에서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미주는 우상을 부른 이유를 말합니다. 우상이 보낸 문자를 보여주는 미주였고 우상은 이런 문자 보낸 적 없다고 하는데요. 미주와 우상은 진추와 짓일 거라는 추측을 합니다. 소우와 선주는 가족들이 들어가고 나란히 앉아 선주에게 쌈을 싸서 먹여주는 소우는 선주에게 다가가 입을 맞추고 창고에 숨어있던 우상과 미주는 소우와 선주의 모습을 보게 되네요. 다음 화에서 미주에게 들켜버린 소우와 선주의 사이였고 우상과 미주도 좋은 사이로 이어지고 앞으로의 전개들이 궁금해지는데요. 지켜봐야겠습니다.